자, 대한민국 경제 이야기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금난의 롯데건설 휘청, 둔촌주공의 촉각. 제가 언제부터죠? 몇 달 전부터 둔촌주공 미분양 나면 외환위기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둔촌주공 분양을 잘 봐야 된다. 자, 둔촌주공이요, 평당 삼천구백만 원의 분양가를 신청을 했어요. 구청에다가. 분양가 상한제를 받는 동네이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한 삼천칠백 정도로 예상했거든요. 근데 삼천팔백이 넘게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너무 비싸. 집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분양가가 너무 비싸요. 거기다가 이 둔촌주공 같은 건 또 옵션도 좀 봐야 돼요. 베란다 확장인 이 비용까지 다 따지니까 야, 이거 너무 비싼데? 지금 사람들의 분위기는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둔촌주공이 어디랑 제일 많이 비교를 하느냐? 잠실 헬리오시티. 헬리오시티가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삼십 평대가 지금 헬리오시티가 십오억 정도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 둔촌주공 삼십 평형대가 옵션까지 다 하면 이렇게 십삼억 얼마, 십사억 가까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경, 분양가 경쟁력이 있나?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죠. 근데 김진태가 대형사고 치는 바람에 부동산 피에프의 자금줄이, 돈줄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건설이 휘청되고 있어요. 자, 롯데건설이 휘청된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 보시면 자금 수혈을 할 수 있습니다. 롯데건설은 말이죠. 롯데케미칼, 정밀화학, 롯데홈쇼핑 여기에서 차입을 합니다. 유상증자를 또 해요. 케미칼, 호텔, 롯데홀딩스, 신동빈 회장 십일억 원. 에이, 너무 짜다, 씨. 자, 요렇게 롯데는 계열사가 있는 재벌이기 때문에 자금 수혈이 가능한데 건설사 달랑 하나 있는 건설사들은 어떻게 될까? 망한다. 어디? 지금 가장 위험하다가 소문이 자자한 곳 어디? 태영. 계열사가 있는 곳은 계열사의 돈을 막 쭉쭉 땡겨가지고 어떻게든 버텨보자. 이게 가능한데요. 태영처럼 건설사 하나만 달랑 있는 데들은 돈줄 막히면 그냥 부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설 쪽에서는 태영이 일 번으로 부도난다라는 찌라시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 오래됐어요. 자, 롯데건설 사장의 박현철 지주사장 긴급 내정하고 자금시장 경색에 계열사 자금을 총동원하고 있다. 롯데건설 유동비율 백삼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에 못 미친다. 유동성 위기, 유동성 위기. 돈이 막히는 거예요. 대출이 안 돼, 금리가 올라가, 돈이 돌질 않아서 어딘가에 딱 막히면 줄줄줄줄줄줄 막히는 거죠. 유동성 위기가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동성 위기 언제 많이 들어봤죠? 아이엠에프 때 유동성 위기가 와서 망하는 겁니다. 부도날 때 나오는 말이에요. 유동성 위기. 어음을 못 막았다. 뭐 이런 거. 둔촌주공의 평당 삼천팔백이십구만 원 이번 주 공고. 미분양 시 공사비 회수 지체 자금 압박에 삼천팔백이십구만 원이에요. 평당. 너무 비싸. 미분양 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처럼 이런 분위기에 여기를 글쎄요. 이게 자, 이 지금 둔촌주공 조합은 제가 봤을 때, 제가 아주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둔촌주공 조합은 삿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합원들이 십오 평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다가 이제 삼십 평대 아파트를 가지게 되거든요. 조합에 자기 부담, 분, 부담금, 분담금 뭐 이게 있어요. 추가적으로 얼마를 더 내면 요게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한 일억 육천인가를 얼마를 더 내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분양권도 있는데 둔촌주공의 입주권도 있습니다. 그게 갑자기 일억 팔천이 떨어졌어요. 얼마 전까지 십오억 팔천 하던 둔촌주공 입주권이요. 십사억이 돼버렸습니다. 일억 팔천이 뚝 떨어져 버렸어. 자, 십사억을 주고 입주권을 산 다음에 내가 추가 분담금을 일억 육천인가 일억 얼마를 더 내야 돼요. 그러면 조합 물량 좀 좋은 거죠. 동 호수 다 좀 좋은 거, 뭐 마감재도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조합 물량을 받지만 십오억 얼마에 십오억 육천, 십육억 가까이에 내가 둔촌주공의 조합 물량을 사나. 헬리오시티 사지. <laughs> 헬리오시티를 사지 왜 거기서 살아? 헬리오시티랑 둔촌주공이 비슷하다고 자기들은 착각하는데요. 헬리오시티 입장에서는 둔촌주공 쳐다도 안 봐요. 같은 값이면 당연히 헬리오시티 삽니다. 입지가 비교가 안 돼요. 잠실하고 둔촌동이잖아요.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삼천팔백이십구만 원 분양가가 나왔잖아요. 미분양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 분담금이 늘어납니다. 확정이 되질 않았어요. 이게 확정되려면 확실하게 분양이 다 팔리고 이걸로 지출할 거를 수입이 들어올 금액이 결정이 되고 지출 금액이 결정이 돼야 조합원들끼리 일 인당 얼마씩 더 내야 된다라는 게 확정이 되는데요. 아직 확정 안 된 거예요. 이거 만약에 미분양 나거나 분양이 났어도 계약이 취소되거나 이런 얘기가 나오면 작살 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게 분양이 돼도 공사가 보통 이렇게 대규모 단지는 갈등이 중간에 한두 번 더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공사기간 조금만 지연돼도 이 비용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둔촌주공 조합은 초반에 욕심냈다가 분위기, 부동산 분위기 너무 좋을 때 큰소리 뻥뻥 치고 욕심냈다가 지금 큰일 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여기 지금 둔촌주공 매우 분위기가 안 좋아요. 여기가 무조건 빵 터져야 여기서 돈이 돌기 시작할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가 빵 안 터지고 미분양이 나면 돈이 탁 막히면서 조합원들이 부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설사 부도가 나기 시작을 해요. 대한민국 단군 이래로 가장 큰 재건축 단지인 둔촌주공, 여기가 미분양이 난다고 하면 지방 분양 물량은 다 폭탄 맞는 거예요. 둔촌주공도 분양을 안 받는데 지방의 분양을 누가 받아? 미분양 계속 나면 돈이 안 돌고 건설사 부도. 건설사 부도 나면 어디가 부도 납니까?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 다 부도. 대한민국 유동성 위기, 외환 위기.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김진태가 어마어마한 폭탄을 던진 거예요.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캐피탈, 캐피탈이 위험합니다. 캐피탈, 증권사, 저축은행 얘네들이 부동산 피에프에 많이 들어갔어요. 캐피탈 하면 어딥니까? 중고차. 중고차 살 때 전부 다 캐피탈 끼고 사죠. 그래서 금리가 좀 높죠? 여기 중고차 시장이 지금 박살나고 있습니다. 삼천마성 이상 차량은 거의 안 팔려요. 신용도가 좋아도 캐피탈 금리 십 퍼센트 넘어가는데 지금 중고차를 살려고 중고차 할부 살려고 캐피탈 끼고 살려니까 금리가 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현대기아차 차 엄청 잘 팔리잖아요. 주문해놓고 일 년 대기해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차를 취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 금리 때문에. 내가 살 때는 이 가격이 아니었는데 아니 이거 육십 개월 할부로 했더니만 차값이 달라졌어. 금리가 이 퍼센트대였어요. 자동차 할부는요 고정금리예요. 그런데 지금 금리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금리 변동금리 팔 퍼센트이래요. 대출 금리가. 이 퍼센트가 지금 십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으니까 한 번 사면 고정금리예요. 그러니까 차값이 달라져 버린 거예요. 이게 예산 삼천만 원이었는데 삼천오백이 돼버리는 거야. 이러면 다시 생각하는 거죠. 육천만 원짜리 차를 샀는데 차값이 칠천만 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나 이거 취소할게요. 그래서 재고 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신차 재고 물량. 재고 물량은 뭐냐면 출고가 됐는데 주인이 나 안 사 취소해가지고 그냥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거예요. 비 맞고 먼지 맞고 이거 그대로 하고 있는 차. 자, 그러면 재고 물량은 바로 할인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캐스퍼 같은 경우가 재고 물량이 천 대가 넘어서 백이십만 원인가? 그냥 바로 할인해주고 재고 물량 털어내고 있거든요. 자동차도 지금 주문 받아서 생산했는데 차를 사겠다는 사람이 차를 취소하고 있어. 그러니까 재고 물량이 쌓이고 있습니다. 돈이 돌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이거 장소도 다 비용이에요. 그러면 이걸 결국 할인해서 팔아야 돼요. 재고 물량을. 안 탄 차지만 새 차지만 내가 바로 탁송받아서 받는 게 아니라 주차장에 일주일, 열흘, 한 달 막 이렇게 있었던 차야. 기분 나쁘잖아. 새 차인데 할인해서 팔아야 돼요. 새 차 시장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금리 때문에. 자동차 할부는 고정금리라는 거. 그래서 지금 변동금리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데 할부로 사면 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는 거죠. 캐피탈 끼고 하면. 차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상품용 주차장도 군데군데 빈자리가 보입니다. 원래 열 대 들여놓던 것을 지금은 다섯 대 들여놓기도 힘들다. 왜냐? 중고차 업자들이 재고를 사입할 때 빌리는 재고금융의 금리가 대폭 뛰었기 때문이다. 재고금융 금리가 올해 초에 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칠월까지만 해도 오 점 구. 그런데 지금 십일 퍼센트. 채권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재고금융을 취급하는 캐피탈, 저축은행 등이 자금을 조달하기 어려워졌기 때문이다. 김진태 때문이라는 거예요. 김진태 때문에 재고금융의 금리가 올해 초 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일 퍼센트. 김진태 때문에. 자, 중고차 이제 시장 딜러들 사라집니다. 이제 곧 없어지는, 어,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중고차 딜러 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거나 가까운 데 있으시면 빠르게 전직을 알아봐야 된다. 왜냐? 지금 온라인 판매, 여러분들 케이카 아시죠? 케이카. 케이카 앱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딜러 안 만나고 온라인으로 바로 살 수 있습니다. 탁송을 내가 받아서 삼 일 동안 타본 다음에 나 이 차 마음에 안 들어 안 탈래. 그러면 환불해 줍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정비소에 가서 다 점검 받고 이 차를 살지 말지 선택해도 돼요. 가격만 잘 보고 합당하다고 하면 딜러들을 안 만나고 살 수 있게 됐어요. 중고차 딜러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자, 이 판이 커지면 지금 금리 때문에 박살나고 있고 중고차 시장 자체가 박살나고 있는데요. 중고차 딜러가 설 자리가 이제 없어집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중고차 딜러 통해서 사는 거 못 믿잖아, 잘. 그러니까 딜러들한테 줄 돈으로 가격 경쟁력을 맞춰서 대형타로 케이카가 아예 온라인 판매로 들어가 버렸어요. 우리들 입장에서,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딜러 마진이 못마땅해. 그 딜러가 없어지고 나 좀 더 할인해줘. 처음에는 그렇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딜러들이 이제 없어지는 직업이 될 겁니다. 제가 아까 그 얘기 드렸죠. 재벌집 막내 아들 요즘 드라마. 그걸 보면 옛날 아이엠에프 때 뭐 이런 시대 배경이 쭉 나와요. 주인공이 송중기야. 갑자기 시간여행으로 갑자기 쭉 과거로 넘어가서 자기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다 알아요. 아니까 대처가 되죠. 미래를 예측할 수 있으면 우리가 좀 더 발빠르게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자동차 딜러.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그 직업군이 유지가 되겠죠. 근데 결국은 없어질 직종이에요. 그렇다면 발빠르게 움직이는 게 낫겠죠. 자, 지금 상황이 이런 겁니다. 자, 지금도 뻔히 보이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남들보다 조금만 빨리 움직여도 피해를 줄이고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둔촌주공 이제 결과가 납니다. 십이월 초에 결과가 나는데 이거 미분양 났다? 곡소리가 나기 시작할 거고요. 곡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무슨 곡소리냐? 연세부도, 저축은행 부도, 증권사 부도, 캐피탈 부도, 중고차 시장들 어디 어디 중고차 업체 부도 마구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돈줄이 다 막혀버렸어요. 롯데건설 같은 대기업도 돈줄 막혀서 지금 이러고 있다. 영세한 데는 그냥 작살 나는 겁니다. 미리미리 대비하셔야지 돼요. 자, 그리고 이런 부도랑 나랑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다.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되냐? 현금 보유하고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어떤 채팅창에 사천에서 오천 정도로 아들 차를 사주고 싶다. 기다려보는 거죠. 어느 중고회사, 중고차 하는 그런 데가 부도난다? 자, 그럼 그 차들은 어떻게 될까요? 현금으로 주워가는 게 임자일 수도 있습니다. 자, 누군가의 불행은 누군가의 이익으로 치환돼요. 그게 자본주의입니다. 매정하지만 그래요. 그러니까 현금 잘 가지고 있다가 기회 있을 때 주우세요. 주우면 됩니다. 그 죄가 아니야. 어떡할 거야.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됐습니다. 서민들에게만 고통을 분담하라고 강요했죠. 우리는 그 당시에 뭘 몰랐어. 근데 그걸 겪고 나고 보니 외환위기가 오든 경제위기가 오든, 야, 이거 부자들은 이걸 기회로 보는구나. 우리가 여윳돈이 없어도요, 위기를 기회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일반 서민들, 중산층들쯤 되면 그 다음은 뭐냐면 부동산 정도는 노려봄직해요. 나라가 망해갈 때 부동산 주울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 못하신 분들 돈 아끼고 현금 잘 가지고 있다가 집값 막 떨어지고 공포 투매가 이뤄질 때, 그때 내 전세계약, 월세계약 끝날 때, 그때는 빚을 내서 내 집 마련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언제 사야 되냐? 공포 투매가 이뤄진 다음에 사야 되는 겁니다. 집값이 떨어질 때요, 지금 살살살 떨어져, 굉장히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까지 공포 투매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집값이 오를 때 공포 매수가 이루어졌잖아요. 아, 지금 못하면 평생 이거 내 집장만 못하는구나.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그래서 영끌에서 꼭대기에 막 사요. 그게 거품의 정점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공포 매수. 하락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포 투매가 이루어져. 무서워서 가지고도 던져요. 야, 이거 지금이라도 이 값으로 못 팔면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공포 투매가 이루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가 바닥이에요.
언제나 그래 왔습니다. 공포 매수가 거품의 정점인 경우가 많고요. 공포 투매가 바닥에 가까웠다라는 신호라고 보시는 게 합리적이에요. 공포 투매는 이루어집니다. 왜냐? 영끌에서 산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본전 생각에 버티거든요. 그런데 집값이 막 떨어지기 시작하고 금리가 오르면 버티지 못해요. 하나씩 하나씩 던지다가 여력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끝까지 쥐고 있는데 야, 이거 손해가 더 커지는 것 같아. 계속 던지기 시작하면 야, 이거 나도 팔아야겠다. 나도 팔아야겠다. 결국 돈 가진 사람들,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공포 매수를 불러들이고 그때 처분하고요. 공포 투매가 일어날 때 그때 다시 사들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만 맨날 질질 끌려다니지 마시고 이번에 위기 때 우리도 기회를 좀 잡자. 위기는 기회입니다. 암호화폐는 다, 암호화폐는 안 돼. 암호화폐는 끝났어요. 암호화폐 완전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돈 주고 가짜 돈 사지 마시고요. 십이월 달에 큰 거 온다. 둔촌주공을 일단은 유심히 지켜보는 게 좋겠다. 이 말씀 계속 드립니다.